더불어민주당 조승래 수석 대변인의 브리핑 내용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오 분 국회 소통관 기자회견장에서 했던 겁니다. 윤석열은 자숙하며 법의 심판을 기다리고 국민의힘은 내란 추종을 중단하십시오. 파면된 내란 수괴 윤석열이 일주일간의 무단 점거를 끝내고 조금 전 관저를 떠났습니다. 국민과 국회 헌법에 의해 파면된 윤석열은 마지막까지 단 한마디의 사과나 반성도 없었습니다. 누가 보면 명예롭게 임기를 마치고 퇴임하는 대통령인 줄 알겠습니다. 파면 이후 윤석열은 자숙은커녕 대선 주자들을 줄세우며 노골적으로 정치에 개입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민주당 너무 서운하지 마세요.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전 대통령이 반성 안 하고 이렇게 하면 할수록 중도에서는 어, 국민의힘에서 나오는 주자들 찍을 사람이 없을 겁니다. 너무 미워하지 말고 음, 그렇게 해야 윤석 저 이재명 대표가 될 확률이 많습니다. 근데 읍소작전으로 국민의힘에서 나가면 흔들릴 수 있어요. <laughs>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불금 되십시오.